일 번에는 음, 답은 일단은 일 번이지, 그치? 자, and를 통해서 and를 통해서 뒤에가 risking이라는 단어가 이때 imprisonment란 말이 수감이란 말. 수감의 어떤 위험을 감수하고 beating, 폭행, 심지어 더 심한 것은 무엇을 revolution, 혁명을 촉발시킬 수 있는 그니 그러한 수감의 위험을 감수한다. risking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and를 통해서 앞에는 앞에도 역시 choosing이라는 단어를 써줘야 되겠지. 병렬 관계. 아니? 그래서 그녀의 어떤 형편, 그녀의 형편, 형편의 어떤 resist니까 저항할 것을 choosing, 선택하고, 그리고 수감도 risking, 위험, 수감의 위험도 감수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when이라는 단어가 앞에 접속사 when이 있고 Mother Teresa는 주어, 선택했다, 동사. 그 다음에 콤마를 통해서 people, 주어. 그럼 당연히 thought, 동사가 필요하겠지. 그죠? 그래서 마더 테레사는 선택했다. 그녀의 어떤 포지션, 지위를 떠나기로. 어디? privileged class니까 아주 특권층이 되겠지. 특권층을 교육하는 자신의 지위를 떠나기로 결정하고 그리고 사람들은 thought, 생각했다. 주어 동사. 그래서 접속사가 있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되어야 바로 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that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기서는 접속사의 의미가 되겠고 what은 관계대명사. 이 관계대명사 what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 그리고 that은 접속사니까 뒤에는 완전한 문장. 그래서 해석상 he was, 그는 riding, 그는 타고 있었다. 어디에? 어, on a beam of light니까 어떤 광선 위에, 광선 위를 타고 있었다. 여기서 여기까지 해석해 보니까 전혀 문장이 어색하지 않는 완전한 문장이다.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니까 관계대명사 what이 아니라 접속사 that이 답이 되겠죠. 됐니? 자, 그 다음에 음. 이 번에 음. 이 번의 답은 오 번. 자, 여기도 역시 음, 주어는 앞에 보면은 the symbolic meaning of country music as the declared favorite music of New England. 자, 주어는 the symbolic meaning이라고 하는 이것이 주어가 되겠죠. 되니? 상징적인 meaning, 의미. 어떤 의미? Country music의 상징적인 의미. As는 뭐뭐로서 declared니까 선언한 favorite music, 뭐 가장 좋아하는 음악이라고 뉴 잉글랜드의 교육받고 상류층 President, President 조지 부시니까 대통령 조지 부시라고 하는 그러한 뉴 잉글랜드의 교육받고 상류층의 가장 좋아하는 음악이라고 선언한 country music의 상징적인 의미는 그러니 이 주, 진짜 주어는 symbolic meaning이 주어가 되고 단수니까 are이 아니라 is가 답이 되어야 되겠죠. 되니? 자, 그 다음에 삼 번. 음. 음. 역시 삼 번의 답은 일 번. 음. 첫 번째. 음. 관계대명사 what으로 시작되는 관계대명사 what, 뭐뭐 하는 것. 이것이 문장에서 여기까지가 주어의 역할을 하는 거죠. We, 우리가 put at top of our list, 우리의 목록의 제일 윗부분에 놓아두는 것은, 놓아두는 것은이라고 하는 주어의 역할을 하니까 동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determines, 결정 짓는다라고 하는 동사가 뒤에 나와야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 앞에 있는 that이라고 하는 단어 뒤에 we say는 괄호 쳐보자. 이것이 바로 우리는 주어 동사 삽입절이라고 하죠. 삽입되어 있는 주어 동사를 생략하고, 그러면 눈에 보이는 것이 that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가 눈에 보인다. 관계대명사 앞에 things가 복수니까 그것을 받아주는 복수동사 don't가 답이 되겠죠. Don't. 그 다음에 세 번째, 보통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의문사 how와 what을 보는데 how라고 하는 것은 의문 부사라고 하고 what은 보통 우리는 의문 대명사라고 한다. 뒤에 걸 보니까 의문부사는 뒤에 역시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의문 대명사는 뒤에 역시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지.
그래서 우리는 주어, actually 실제로 spending 소비하고 있다. 동사 우리의 하루하루를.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니까 관계부사, 아, 의문부사인 how가 답이 되겠지. 어떻게 라고 해석돼야 되겠지. 되니? Once 일단 우리가 get honest 정직하면 무엇에 관해서 어떻게 우리가 실제로 우리의 하루를 보내는가에 대해서 정직하게 되면 우리는 can begin to 우선순위를 놓아두기 시작한다. 가장 중요한 것, to us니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그리고 start 시작한다. Taking back our time 우리의 시간을 거기에 놓아두기 시작한다. 가 되겠죠. 되니? 음. 자, 음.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의 답은 음, 역시 삼 번. 역시 관계대명사 문제다. 그지? which라고 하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역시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그리고 접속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그래서 뒤에 걸 보자. Genius, 천재는 주어, must be 동사, considered까지 여겨지는 것임에 틀림없다. 동사. 어떻게? 아주 반대라고. 무엇과? A spirit of imitation. 그러한 흉내의 정신, 흉내내는 정신, spirit니까 어떤 흉내의 그러한 정신과 아주 반대라고 여겨진다. 뒤에 역시 완전하게 해석되는 완전한 문장이죠. 완전한 문장이니까 당연히 관계대명사 which를 쓰면 틀리게 되겠죠. 그래서 콤마가 있지만 여기서는 접속사 that을 써줘야 된다는 거. 아니, 접속사 that. 되겠죠? 음.
콤마 지우고 됐어요.
아니, 콤마, 콤마가 있어도 관계대명사 다음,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은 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콤마 있지.
근데 접속사일 때는 가능하단 말이에요. 접속사일 때는. 아니, 관계대명사일 때는 쓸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오 번에 오 번의 답은 역시 이 번. 음.
자, 음. 여기도 보니까 또 that이냐 which냐. 어, that이냐 which냐 일단 보니까 일단은 하나는 which가 당연히 우리는 관계대명사로 보이겠죠. 그러면 당연히 which, 그, 어, which가 관계대명사면 that은 관계대명사를 쓸 수가 없겠죠. 둘 다 관계대명사일 때는 which 대신에 that을 쓸 수 있으니까 그럼 당연히 that은 접속사란 말. 그럼 두 가지의 구분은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 접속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그래서 봅시다. Dropping pounds. 이때 pound는 몸무게를 dropping, 뺀다는 것을. 몸무게를 뺀다는 것은 something, 무언가다. 이것이 주어, 동사, something은 보어가 되겠죠. That. 되니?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 Can be done, 행해질 수 있는 무언가. 빠르게. 그리고 effective, 효율적으로. 빠르고 효율적으로 행해질 수 있는 무언가다. 만약 우리가 단지 열심히만 충분히 한다면. 아니? 그래서 뒤에도 완전하게 해석되는 완전한 문장이니까 접속사 that이 필요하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we, 우리는 search for the latest. latest는 가장 최신의란 말. 가장 최신의. fads라고 하니까 일시적인 유행을 말해. 이 일시적인 유행을 찾는다. 그래서 여학생들은 잘 알지. 토마토 다이어트, 포도 다이어트 들어봤나? 포도만 맨날 먹는 다이어트, 바나나 다이어트, 그지? 그런데 이거는 일시적인 유행이다. 그리고 그것은 뭐하니? 앞에 있는 일시적인 유행은 사람이 아니라 사물이니까 이끌리겠지. 어디에? 상품에 이끌린다 말이야. 그래서 상품에 사람들이 뭐 하는 것? 이끌리는 것. 이끌리다. 그래서 능동이 아니라 수동의 의미가 되겠지. 세 번째는 아주 쉽다. are과 is가 나오면은 항상 어디를 보자? 저기 앞부분을 보자. 앞부분에 one이 나오지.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그래서 해석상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는, 주어는 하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동사는 is가 돼야 되겠지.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 진짜 주어는 하나는.
되겠죠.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에 역시 삼 번. 음. 삼 번에 보면 음. At the end of semester, 학기가 끝날 때쯤 students, 학생들은, 이것이 주어란 말이에요. Students, 학생들은. 그 다음에 어떤 학생들? Who have taken a class, 수업에 참여했던 학생. 누구와? With professor, 교수와. 어떻게? 교수와 수업에 참여했던 학생들은 진짜 주어, students가 진짜 주어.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해요? 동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according이 아니라 동사, 어, record가 아니라 recording이 아니라 record가 답이 되겠지. 기록한다. 아니, 어떻게 기록, 기록하니? 이때 anonymously라 말이 이게 바로 익명으로라는 뜻이 되죠. 익명으로 기록한다. Whether or not, 인지 아닌지, 그들이, 학생들이 그 교수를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익명으로 기록한다. 그래서 진짜 주어인 students의 동사가 필요하다는 거. record. 그 다음에 칠 번에 삼 번. 음. 자, 삼 번에 보면 첫 번째는 음. 만약에 학생들은, 주어는 여기 있죠. 학생들은 cannot imagine, 상상할 수 없다. 그들 스스로 engage, 참여하는 것, 환상적인 세계에 빠져드는 것을 상상할 수 없다. 이때 describe는 묘사되어지는 이란 말이죠. 어두, 누구에게? 이때 to가 전치사, 누구에게? 학생들에게. students를 받아주는 them이 답이 되겠지. 학생들에게. 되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from A to B의 구문. from이라는 단어 다음에 taking, 전치사 다음에 동사의 ing taking. 그 다음에 to, from A, 그 다음에 to B. 그래서 to도 역시 여기서는 전치사. 전치사기 때문에 동사의 뒤에 ing가 나와야 되는 interacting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this, 이것은 주어, means, 의미한다, 동사, 주어 동사. 그리고 역시 that은, that은 어, 접속사. That은 접속사.
그 다음에 what은 관계대명사. 역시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접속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세 번 나왔다, 그죠? 그래서 뒤에 환상적인, 환상의 역할, role playing은 역할 놀이는 provide, 제공해준다, 동사. 그리고 fantasy role playing이 주어. 그 다음에 an ideal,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한다, 목적어. 뭘 하기 위해서? cultivate, 만들 수 있는, 그리고 test, 실험할 수 있는 무엇을? imagination, 상상력의 productive, 생산적인 사용을 만들고 실험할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한다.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이것이 주어, provide가 동사, 이상적인 환경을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니까 관계대명사 대시, 아, 접속사 that이 답이 되겠죠. 그죠? 음. 그 다음에 팔 번의 답은 오 번. 음. 오 번에 보니까 어? 이번에는 is라는 단어가 왜 틀렸는가? 자, when you, 당신이 do, 뭐 할 때, 이때 do라고 하는 단어는 강조의 do, read라고 하는 단어를 강조해 줄 때, 광고를 읽을 때, 당신은 take it for granted, 당연하게 여긴다. that은 여기서 접속사. 무엇을? 어떠한 comparisons, 이것이 주어가 되겠지. 그래서 복수니까 당연히 are이 답이 되겠죠. 어떠한 비교, it makes, 그것이 만드는 어떠한 비교. 여기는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되어 있겠죠. 목적격. 그것이 만드는 어떠한 비교. 누구에게? competition, 경쟁을 만드는 경쟁을 만드는 어떠한 비교도, 비교가 복수니까 are not necessary, 필수적으로 공정하거나 balance, 균형이 잡혀 있다라고는 할 수가 not 없다 가 되겠죠. 되니? 그래서 일단은 문법은 문법대로 일단 풀었겠죠. 당연히 학교에서는 이걸 문법으로 시험 절대 안 낸다는 거. 그래서 다음에는.